소원사 불과스님의 즉문즉답. 단지 빠르고 늦음의 차이일 뿐입니다.
스님, 제가 너무 과민한 걸까요? 회사에서 좋은 감정으로 만나는 사람이 있는데요. 저는 주위에 알리고 편하게 만나고 싶은데 회사에 소문이 돌면 괜히 눈치 보인다면서 아직은 때가 아니라고 극구 안 된다고 하네요. 이제 시작이니까 그럴 수 있다고 하지만 섭섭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네요.
삼보에 귀의하옵고 소승과 인연이 되어 반갑습니다. 두 분의 인연은 반반으로 보는 터라 서로가 시련의 굴곡이 깊어 단단한 의지가 필요하겠습니다. 어떤 꽃은 봄에 씨를 뿌리면 가을에 피고, 어떤 꽃은 올해 씨를 뿌리면 내년에 피고, 어떤 꽃은 몇 년이 지나야 피기도 합니다. 세상 만물이 나고 지고 자연스럽게 생멸하듯이 단지 빠르고 늦음에 상대적인 차이가 있을 뿐이라 어떠한 인연이라도 불가분의 관계가 있어 서로를 이해하는 과정을 충분히 거쳐야만 합니다. 남을 원망하는 마음은 그 누구에게도 자신의 원망을 풀 수 없다. 오직 원망을 떠나야만 원망을 풀 수 있다. 이것은 영원히 변하지 않는 세상의 진리이다. 법구경의 한 구절입니다. 새로 시작하는 인연이 내 뜻과 같지 않다하여 원망하는 마음을 내면 시작부터 어긋나게 됨이라. 원망하는 마음으로 나 자신을 가두지 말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나의 인연에 다가서시어 포용과 배려로서 화합해 가야 할 것이니 조바심에서 벗어나 수승한 인연을 꽃피우시길 바랍니다. 이곳 소원사에서 법우님의 행복을 기도드리며 향기로운 소식이 들려오길 기다리겠습니다. 성불하십시오.
나무 관세음보살. 나의 사찰 소원사 불과합장.